어, 반데쿨리 아시람에서 이박 삼 일 이제 일정을 마치고 오늘 또 음, 하이다칸 아시람을 이동하는데요. 저는 여기 와서 딱 오자마자 아, 집에 왔구나. 우리 집이에요. 너무 편해요. 마음 편하고 여기 봉사분들도 너무 가족 같고 그래서 너무 잘 쉬고 좋았어요. 그리고 도반님들은, 도반님들 안에 성령이 다 이끄시니까 일어날 일은 일어나고 겪, 겪으면서 공부하시는 거니까 저는 뭐 그 성령 있으면 믿으니까 신뢰하니까 너무 그냥 맡기고 편했어요, 마음. 음, 너무 어, 다 알았, 다 성령 이끄시니까. 그리고 여기 와서 저 설산 보이는 데에서는 정말 티 없이 순수한, 한 티끌도 끼지 않은 순수한 그 결백, 순수한 영, 그, 그걸 경험해서 좋았고요. 그리고 저 타, 음, 타포반, 어저께 타포반에서는 그걸 너무 탁 트여서 그런지 완전히 이런, 이론심에 텅 빈 이론심에 그냥 진리의 빛만이 가득한, 예, 그 기쁨, 음, 완전한 밝음, 그 속에서 마음이 어, 음, 빛나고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명상실에서 첫날은 되게 엄청 밀밀했고, 예, 둘째 날에 밀밀하고 기뻤고, 둘째 날에도 오직 기쁨만 있었고, 오늘 아침에는 잠깐 명상하니까 아, 그냥 그 영롱하고 순수하면서 이제 아주 맑고 여기에 가피를 받아서 그런지 그러면서 이제 황홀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기쁨을 넘어서 오직 이 순간 그 진리는 황홀하고 황홀하다. 예, 그래서 너무 음, 반디쿨리 아시람에서 또 여기 은총 속에서 짧지만 되게 깊게 음, 내 안에 머물 수 있어가지고 음, 저는 뭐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저는 어, 저도 여기가 제 고향 같고 제 집 같은데 음, 좀 환경은 열악해 보여도 여기만큼 좋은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첫째 날에 저도 <clears throat> 타포반에서 저기서 설산 보이는 곳에서 명상을 할 때 거기서는 느껴지는 게 항상 제가 이렇게 약간 진리는 같지만은 약간 특화된 느낌의 그 장소가 있거든요. 저기서는 되게 순수한 느낌 있잖아요. 항상 그 순수한 그 맑은 그 상태가 계속 느껴졌었어요. 그리고 저기 오후에 명상했던 그곳에서는, 그리고 이 방에서도 명상할 때 되게 또 사랑이 되게 많이 느껴지고요. 그래서 오후 시간대는 예전에 이 방에서도 명상하고 저쪽에서 번갈아 가면서도 계속 명상했었는데 되게 사랑의 느낌이 정말 강하게 느껴지는 곳이라 가지고 예전에 <clears throat> 어 보통 요고다 아시람이나 이런 곳에 가면은 바바지 사진 보면은 바바지가 눈을 뒤로 이렇게 치켜뜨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라마린가 사원이나 아시람들을 가보면 사람들이 눈을 이렇게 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계속.
음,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의식적으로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영을 자극하면 나도 모르게 눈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미간이 쪼여오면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계속 그렇게 해요.
음,
그렇게 되는데 사티아님하고 명상을 할 때 사티아님이 많은 수행자들이 명상을 할 때 눈을 이렇게 하면서 이러, 여기를 집중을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로 있잖아요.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내가 의식적으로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영을 인식하면은 계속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음,
계속.
음,
그래서 그게 의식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해도 이렇게 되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이 방에서 명상을 했, 했, 하다가 뭘 순간 엄청 그게 무슨 말인지를 확 깨쳤었는데, 사티아님 가족들을 봐도 이렇게 가슴 쪽으로 이렇게 하고 계시고, 사티아님도 명상할 때 완전 깊이 삼매 들었을 때는 목을 약간 틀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지만은 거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명상을 하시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 방에 명상을 하는데 정말로 너무나도 순수한 그 완전한 그 중심이 너무너무 순수한 그 상태가 딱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순수한 거예요. 이 방에서 명상을 하는데. 그래서 아, 여기가 센터인 거예요, 그냥. 아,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제가 좀 바뀐 게 바바지에서 명, 바바지에서 항상 이렇게 은총 이렇게 쏟아졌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쏟아지는 느낌이었는데 그때 이후로는 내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느낌 있잖아요.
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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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냥 이제, 아, 이게 되게 미세하지만 정말 본질적인 차이였구나라는 걸 제가 이 방에서 <laughs> 딱 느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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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예, 예.
근데 그때 이후로 그 느낌 계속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이게 여기가 진짜 고요한 중심이구나.
음.
<clears throat> 이게 반복적으로 오가긴 하지만은 그래서 그런 거를 느꼈었고 또, 어, 음, 또 이렇게 좀 아프시고 또 이렇게 막 하니까 좀 마음도 좀 많이 쓰이고 그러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저쪽에서 타포하면서 계속 마음으로 계속 밝혔어요. 그래서 사랑으로 계속 계속 마음으로 밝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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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사람 한 사람 다 떠올려 떠올리면서 다 여행에서 정말로 최상으로 저 기쁨 속에 머물 수 있도록 계속 마음으로 밝혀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이번 첫날 그 저쪽 그 히말 히말라야 그, 그 포인트에서 그 명상을 하는데 그때 한 두 시간 정도 했잖아요. 근데 한 한 시간 동안은 계속 막 잘 집중도 안 되고 자꾸 뭐 에너지도 흩어지는 것 같고 뭐 계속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왜 이렇게 안 되지 안 되지 하고 계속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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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집중해 들어가는데 어느 순간 위에 그 맑은 빛이 탁 뜨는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아 근데 이제 명상할 때 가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위에서 비가 이제 빛이 쏟아지는.
음,
그래서 아, 그 느낌이 맞구나 하는데 순간 그 빛이 번개처럼 타다다다다다 하면서 저한테 이렇게 가슴으로 촥 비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게 뭐지? 그러는 순간 지금 황 선생님이나 우준 <clears throat> 우준님 얘기한 그 순수한 아주 이 이게 그냥 꽉 제 이렇게 눈을 감고 하는데 거기에 꽉 비치더라고요.
음, 음,
근데 거기는 뭐 히말라야도 없고 나도 없고 너도 없고 그냥 그, 그냥 그, 그 상황으로 촥 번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난 근데 이제 그렇게 깊은 명상에 들어가면은 난 뭐 무상, 뭐 무념, 절일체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걸 다 끊어지는 줄 알았는데 내 이거를 보고 아는 놈은 계속 작동을 하고 있, 있는 거예요.
음,
아, 이게 이런 놈이 왔구나. 그러면 막 신난다.
음,
<laughs> 드디어 한 소식 하는 거 아니야? 막, 뭐 이런. 예?
예, 희열이.
음,
근데 그게, 그게 웃기더라고. 저는 정말로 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뭐, 아, 스님들이 막 깊은 삼매에 빠지면은 그런 줄 알았는데 정말 그 상황은 확 하는데요.
예,
계속 집중하고 집중할수록 그 빛이 더 막 밝아지는 거야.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예.
대광명이,
예, 확 밝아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광명지.
예, 예.
음,
그러니까 막, 이제 그런데 이제 한참 그 상황에서 이제 쭉 있다 보니까 이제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픈 거야.
음,
그러니까 에고가 야, 너 됐어, 그만 일어나. 막, <laughs> 예?
음,
막 계속 또 에고가 또 그, 그러니까 그때 이제 온갖 변, 그 변명들이 다 생각나는 거예요. 너 이제 그만 됐어. 이런 정도면 됐어. 그만 일어나. 이게 그래서 왜 그때 이제 무슨 생각이냐면 부처님이 깨닫고서 막 그
음, 음.
아, 예,
시험 당하듯이, 예?
음,
이제 그런 이 이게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아, 내가 이제는 결정권자로서의 이걸 끌어가야 되겠다고 다시 이제 이걸 하니까 또 이제 다시 이게 더 깊이 들어가면서 더 빛이 더 밝아지면서 확 하다가 그런 사이클이 몇 번 반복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이번 아마 제가 그동안 뭐 명상하고 뭐 계속 하고 하는 그 분기점이 거기서 이제 일어, 어, 일어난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그때 펄쩍 뛰어서 한번 야오 하려고.
음.
<laughs> 사진 찍겠어요.
터져, 터지는 순간.
<laughs> 신봤다.
<laughs>
맞아요.
예. 근데 그, 그 체험은 참 너무 선명하게, 예, 어떻게 그렇게 거의 빛이 나타나더니 그 번개불까지 뭐 톡톡 튀는 그, 예, 불빛이 촥 내려 뻗치는데 그때 야, 이게 뭐야 그러는데 그러면서 나도 이렇게 이게 뭐야 하는 순간에 이렇게 확 이게 열리더만요.
음,
음, 하여튼 뭐, 예.
원- 원래 금강경이 금강이 그 벼락이라 그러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하여튼 뭐 그래서
음,
순간적.
그런, 예, 그 체험을 해서 이제 정말 그
음.
नीचे कमरे की चाबी,
하나의 분기점으로
아,
लॉक कमरा।
하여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어, 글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어, 점점 아, 뭐 본래 자리 뭐 그런 얘기를 하도 많이, 많이 들었는데 난 본래 자리가 뭔가 그랬더니 실질적으로는 그런 그 성령의 그 이제 그게 점점 점점 이제 이렇게 내 안에 이제 형성되기 시작하는
음, 음, 음,
예, 예.
하는 거더만요. 그래서 예. 근데 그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이 본래 자리라고 하면 힘이 없어.
맞아요, 맞아요.
예.
음, 맞아,
예,
예,
맞아, 맞아.
예,
예.
음, 음,
성령이라고 하는 그 단어 표현하고 본래 자리 뭐 무념무상 절일체 이거하고는요 차원이 달라요.
음,
예,
왜냐면 성령은 그 힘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내가 의지하고 내가 끌어갈 수 있는.
예,
음,
그래서 이제 일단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저한테 이제 큰 뭐가 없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리를 옮겨도 이제 계속 그 생각이 나니까 <laughs> 예? 이 명상에 잘 지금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쪽 옮기면서 그냥 아 편안하다. 그런데 또 저쪽 이제 머릿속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 해서 그냥 이제 지냈고, 어저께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여기 있어서 이제 황 선생님이 이제 여기 온 목적 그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라고 할 때 이제 그때 저는 이제 항상 저한테 있는 단어는 뭐냐면 아름다운 마무리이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아름다운 마무리인데 그 마무리를 정말로 그 진리와 그다음에 이제 평화로 좀 물들이는 삶을 음?
음,
살고 내가 진리와 평화로서 물들이면서 세상도 같이 물들 수 있는 그런 마무리를 좀 한번 해보, 해보는 기반을 이 과정을 통해서 한번 닦아보자는 생각을 했는데 그 마무리를 위한 여기서 그 이렇게 열렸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참 기쁠 듯이 기쁘고 정말 날뛰듯이 기쁘고 좋았고요. 음. 아, 근데 참 여기는 이렇게 칠십, 칠십 년 동안 그 습을 갖고 여기 와서 적응하기가 <laughs> 너무 힘들어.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솔직히 다시 오면 못 오겠어.
예,
<laughs> 그래서 되게 이제 그 몸은 참 힘들었고요.
예.
근데 어저께 이제 하, 나도 밥을 먹지 말을 걸. 밥을 먹고 나니까 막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잠이 안 오는 거야.
음,
<laughs> 계속 막 속은 막 구불거리지. 예?
음,
음,
그래서 잠을 거의 그 설쳤어요. 한, 그 한 세 시간이나 잤나?
음, 음,
근데 잠이 안 와가지고 어떻 그 잠들었는데 막 꿈에, 예? 이게 이제 마지막 꿈, 꿈에 사람들이 확 모였는데 그게 이제 누구한테 증정을 한다고 그 크리스탈 잔인데, 크리스탈 잔인데 지금도 서, 서, 그 이렇게 잔에 그 이런 테두리에는 금빛으로 착 그 하고 그다음에 손잡이도 금빛이고 근데 막 영롱하게 빛나는 크리스탈 잔이 무대에 딱 있는데 이걸 누구한테 이제 수여하는 시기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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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누구한테 수여하는 시기, 시기라고.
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 참석한 거예요. 근데 누구, 누구한테 수여하는지 모르고 그냥 거기서 이제 모임에 참석한 거야.
네, 네, 네.
근데 마지막 거기서 사회자 멘트가 제가 수, 그, 그거를, 네, 그 대상이래요.
오, 예, 오, 예,
그래서 야, 내가 그거를 봤어? 하다가 딱 깼어.
오,
예수님의 포도주잔이네.
예?
오.
<laughs> 예,
한턱 쏘셔야 되겠네, 우리한테.
아, 저도 꿈 얘기하니까 또 갑자기 오늘, 어제 밤에 꿈, 꾼 거 생각났어요.
예, 예,
어제, 와, 어제 막, 너- 뭐, 하나도 안 피곤하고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예,
딱 일어났는데 한신 거예요. 그래서, 아, 명상하러 갈까 하다가 또 너무 또 명상하고 잤다 일어나면 너무 피곤하거든요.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냥 이제 누워 있었는데 잠깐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었는데,
예, 예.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부- 어떤 붉은 뱀이 왔어요. 뱀이.
오, 음,
저한테. 붉은 뱀이 오더니 제 앞에서 지팡이로, 그래, 산신령 지팡이 같은 걸로 싹 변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오,
그래서 제가 그걸 딱 짚고 내려가는 거예요.
음,
우와.
그 오늘 새벽에 그 꿈을 딱 꿨어요.
오, 그래,
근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뭔지, 뭔지
어,
좋네.
모르겠는데, 기분이.
어,
음,
너무 좋은.
예, 예, 예,
어,
그러니까요.
예, 뱀이.
너무, 너무 좋은 꿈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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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산을 했구나.
그러면서 산신령 지팡이처럼 딱 변했는데 내가 그걸 딱 잡고, 예, 산신령 지팡이를 하산하는 거예요.
음, 음,
그걸 짚고.
어, 너무 좋다.
예,
음, 예,
오.
아유, 예,
예, 예,
다
예,
예.
영광스러운, 다
하여튼 뭐,
예.
영광스러운 꿈을 축하드립니다.
하여튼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 일어나서 이제 결론은 다시는 오고 싶지 않다.
대반전.
완전, 완전.
대반전. 교수님 깨비다.
<laughs> 그러, 그러나 정말로,
대반전. 반전이다 진짜.
음.
정말 제가 그동안 그 명상하고 이제 그 관심을 가진 그 과정에 그 저한테 정말 이런 도완님하고 특히 우리 황장님하고 주님 같이 기회를 만들어 줘가지고 저한테는 아마 최고의 인생의 선물이 아닌가 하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 반도콜리 와서 어, 어제 그 오후에 했던 명상이 가장 좀
계속 좀 기억에 남고 그 우주랑 거기를 가면서 같이 가는 길에 사랑이 많이 느껴져서 참 좋은 곳이라고 얘기를 들어서 그런지 앉으니까 엄청 사랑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편하고 아, 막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그 사랑받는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에, 막판에 이제 저희 뭐 부모님 생각도 나고 하면서 그 속에서 내면에서 계속 그냥 아무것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우리 기적 수업에서 본 그 내용이 생각이 나면서 그, 음, 가장 집착되어 있던 마음이 이제 부모님에 대한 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떠올랐던 것 같고 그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괜찮다고 하는 그 그냥 내면에서 그런 게 그냥 떠올랐어요. 그런 문구가 떠오르면서 우리가 그 지난번에 두나기리에서 만났던 그 히말라야 성자분이 그 블레스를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예.
블레스를. 그래서 아, 아 이게 이제 아 이게 뭐 축복을 축복을 하고 싶기도 했고 축복을 해야 되겠구나. 두 분께. 항상 그 서운하고 막 그런 감정만 부모님이 뭐 많이 해주셨을 건데 항상 그렇게 느꼈던 거는 저의 어떤 그 집착이 아닐까 생각도 들고 그래서 아, 축복합니다. 우리 하듯이 축복합니다. 속으로 계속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더 이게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반투콜리 올라온 이유가 그게 제일 저한테는 좀 과제기도 했, 했었거든요.
음.
했는데 여기서 그 부분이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물론 만나 뵈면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좋고 사랑이 또 뭔지 또 알려준 또 도반님 덕분에 너무 감사합니다.
음.
<laughs> 덕분입니다.
음, 저는 솔직히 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좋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어, 힘들기도 하고 나쁘다는 표현은 좀 이상한 것 같고 음, 좀 여러 가지들이 되게 복합적이라서 이제 책으로 많이 생각했던 거는 내 안의 부정성을 음, 여기서 많이 해제하고 가게 해주세요. 음, 이 말을 제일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히말라야 보면서 히말라야를 보면서 명상을 좀 했거든요.
음, 음,
네. 히말라야를 보면서 명상하니까 이제 바바지잖아요. 어, 그 지구에 그런 딱 중심 잡아주는.
음.
그러면서 든 생각이 음, 기적 수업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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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아, 기적 수업 공부를 너무 날티나게 했어. 그러면서 아, 씨, 이거 안 돼. 이렇게 공부해서는 안 되겠어. 이러면서 <laughs> 그 히말라야 그 딱 이렇게 이렇게 딱 버텨준 그 보면서 아, 이것도 없는 건데. 아, 그러니까 히말라, 아, 저는 이제 그 명상하면서 뭐 여러 가지 느낌이라든가 뭐 저는 특히 이제 물라다라 쪽에서 더 많이 느껴지고 뭐 약간 그랬었거든요, 여기서는. 그리고 명상홀에서는, 명상홀은 몸을 꽁꽁 묶어 놓더라고요. 아주 몸을 꽁꽁 묶어놨어요, 제 몸을. 느껴지는데, 느껴지지만 느껴지지 않는. 그래서 엄청 밀도 높게 꽁꽁 묶어서 저를 동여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느낌이 제가 간혹가다 이제 황정님 집에서도 느끼고 저는 제 명상방에서 또 바바지도 있고 되게 그 명상방이 오래 명상했었거든요. 그래서 가끔가다 느끼는 느낌이에요.
음,
그 꽁꽁 묶이는 느낌. 근데 아, 여기는 진짜 아, 인간의 몸을 육체를 놓게 하는구나.
음.
그거 되게 많이 느끼면서 음, 그 기적 수업은 예수님이나 뭐 바바지나 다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은 통로의 역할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히- 옛날 사람들이 히말라야를 보면 얼마나 경외심이 느껴졌을까. 그래서 저는 바바지라고 생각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그 경, 그, 그 뭐라 해야 되나. 원시 시절에는 정말 무서운 것들에 대한 경외심이 있잖아요. 근데 원시 시절 아니래도 히말라야는 그 경외심 그 자체잖아요. 근데 기적 수업부터 생각했던 건, 음, 저것도 넘어야 되는구나 했어요. 아, 예. 어, 그르, 그 예수님이나 바바지가 통로가 되어서, 아, 저거를, 그런 느낌이 기복이 되는 것 같, 같거든요. 자, 아, 자칫 잘못하면. 예. 그래서 기복이 나쁘다, 좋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 그냥 그 히말라야를 딱 보면서, 아유, 아버지, 아유, 공부 더 많이 해야 되겠네요. <laughs> 그러면서 <laughs> 기적 수업 더 바짝 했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 히말라야도, 아, 히말라야이면서 히말라야 아닌 걸로.
어, 그리고 우주는 사라져야 되는 걸로.
음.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으면서 저희가 히말라야를 보면서 명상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저도 어제 오후, 어제 하루 종일 어, 너무 좋았어요. 아르띠 할 때 저는 진짜 해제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았어요.
음,
음,
그리고 또 저기 잘 때 이틀 동안 끊임없이 꿈을 꿨어요.
음.
음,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그런 것까지 그 제가 그 죄책감
음,
그런 걸 계속 진짜 이틀 동안 너무 많이 꿔가지고 계속 그런 저도 몰랐던 그 제 안에 이렇게 있었던 그런 걸 계속 해제시켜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 저도 어제 오후 명상이 그게 앉았는데 그것이 온 저를 감싸 안아주는 그게, 그래서 그 바바지에서 사실 저는 그 아들에 대한 부분이 되게 큰 숙제였어요.
음,
많이 편해졌다고는 해도 그게 많이 남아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 바바지에서 그게 해제가 큰 게 하나 일어났고, 그럼으로써 내가 항상 뭔가를 하려고 분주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존재 자체로 그냥 머물러야겠다는 그런 자각이 너무 일어났고요. 그리고 어제 오후에 명상방에서 명상할 때도 어, 제가 여기에 온 음, 이유를 너무 가슴 깊이 새기게 됐고, 그리고 손 잡았을 때 그 나무님하고 쭉 생활하면서 너무 많은 걸 받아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원영님, 지영님, 교수님 다들 너무 그 온 마음으로 온몸으로 사랑을 제가 느꼈던 것 같고, 너무 많은 걸 받아가지고 정말 아무것도 할 필요도 없는 이 장소에서 저는 저녁에 그 여기 그 여기 카페 <laughs>
음,
앉아있는 그 자체로 너무 석양 어제 보고 아침에 좀 일찍 나와서 했다는 거 보고, 그리고 어제 명상하면서 제가 다시 인도를 올 거란 생각이 진짜 <laughs> 조금도 없었는데 <laughs> 진짜 조금도 없었는데 아, 이 자리에는 내가 꼭 한번 다시 앉아봐야겠다는
음.
어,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 너무 진짜 여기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너무 제가 사랑을 많이 받아서 너무 충만하게 너무 감사드립니다.